나는 중도적인 사람이다 또는 보수적인 사람이고 단 한 번도 민주당을 찍은 적이 없는데 라고 하면서 요번에는 조국혁신당 찍겠다고 얘기를 해요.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윤석열이 너무 싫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그럼 민주당은 하니까 이분들의 티케이에 계신 분들의 입장은 윤석열은 싫은데 민주당은 으로는 안 가는 겁니다. 안 가면서 조국 신당으로 오시는구나를 알았어요.
조국 혁신당 대표께서 그렇게 얘기했다고?
네네.
민주당이 싫어서 조국당, 조국 혁신당을 지지한다?
윤석열 대통령도 싫지만 민주당도 싫어서 조국 혁신당 지지한다.
아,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아마 조국 대표께서 설마 그렇게 말씀하셨겠나 싶습니다. 오보 아닐까 생각하고, 어, 박지원 대표, 어, 박지원 전 대표, 우리 민주당의 이번 국회의원 후보께서 조국 혁신당의 명예, 뭘 한다고요?
명예당원.
명예당원 하겠다고. 어, 어, 우리 옆에도 계신데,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비례정당은 더불어민주연합이 분명합니다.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들이라면 당연히 명, 명예당원을 하더라도 더불어민주연합의 명예당원을 하셔야지. 예, 설마 그 조국혁신당의 명예당원 얘기를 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.
박지원 씨가 늙어서 그렇습니다.